1062번입니다. 다음과 같은 등비수열을 이루는 세 수의 합. 이것이 3과 또 세 수의 곱은 마이너스 8이라고 했어요. 이 중에서 가장 큰 수를 고르는 문제예요. 자, 등비수열을 이루었다 하면 첫 번째 항을 A1 그리고 A1R, A1R의 제곱 이렇게 수를 진행시킬 수가 있겠죠. 자, 이때 합은 3, 그리고 곱은 지수법칙에 의해서 세제곱 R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8이다. 자, 이것을 연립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A1으로 묶을 수가 있겠고요. R, R의 제곱이 3. 또 여기에서는 A1과 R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8이 되기 때문에 A1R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이것을 R에 대해서 정리한 다음 이것을 풀어보면 A1은 R분의 마이너스 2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입을 하면 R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리고 마이너스 2R이 3이 됩니다. 양변 R을 곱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2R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5R, 마이너스 2는 0이 되겠죠? R의 제곱 5R 플러스 2는 0으로서 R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있어요. 여기 2가 있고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따라서 R은 마이너스 2분의 1 또는 마이너스 2가 돼요. 이럴 때 우리가 처음 시작하는 수 A1을 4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 대입이 되고 있어요. 이때 처음 시작되는 수는 1이 됩니다. 따라서 이 세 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구하는 것인데 이렇게 진행을 시켜보면 4, 마이너스 2, 그리고 마이너스 1이 되고 1로 진행을 시켜보면 1, 여기에서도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플러스 4 이렇게 진행이 되네요. 자, 이때 세수 중에서 가장 큰 수는 4로 동일하고요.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